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자, 오늘은 글러브가 아니고 배팅할 때 끼는 글러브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왜 소개시켜 드리냐? 신상품인데 할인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거는 BMC 양피입니다. 양피, 양가죽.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요거는 소가죽. 그리고 배팅 장갑, 수비 장갑은 합성 피혁이나 또는 양피로 만듭니다. 부드럽고 얇고 촉감이 좋고, 예, 밀착감이 있고, 예, 그런 배팅 장갑은 양피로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 네, 색깔은 노랑, 파랑, 네이비, 검정, 빨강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예, 있고, 그 다음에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거 시중 인터넷에서 지금 32,000원 판매되고 있는데 따로 카톡을 주시면 25,000원에 무료 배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격적이죠? 예, 이 정도면은 예, 아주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겁니다. 일단 착용감부터 보겠습니다. 저도 이 노란 거 하나 낄 거거든요. 요즘 노란색이 유행이니까. 일단은 손을 딱 밀어 넣을 때 제가 미디움 사이즈인데, 예, 안 남죠? 거의 안 남죠? 제가 새끼손가락이 좀 짧은데 살짝 남아요. 제가 항상 이 새끼손가락이 남아서 배팅을 하고 나면 이게 너덜너덜하고 이게 딴 손가락에 끼기도 하고 좀 불편했는데 딱 맞습니다. 딱 맞고 아주 미세하게 조금 남고, 약지, 중지, 검지, 엄지, 예, 애누리 없이 딱 들어맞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8, 18.5 정도 되거든요. 예, 이 정도 되고, 사이즈가 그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손목 벨크로는, 예, 손목이 가느신 분들까지 쓸 수 있도록, 예, 제가 최대한 당기면 조금 남아요. 예, 손목이 좀 크신 분들은 상관없는데 손목이 작은 분들, 얇은 분들은 이게 이 위에 게 덮어버리면 보기 흉하잖아요. 이거는 딱 그 정도. 제가 손목이 얇은 편인데도 이 정도면 손목이 아주 얇은 분들도 괜찮게 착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요 부분, 손 뭐라고 그러죠? 정권? 예, 이 부분은 또 이 부분은 스판입니다. 가죽이 아니고 스판이라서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양쪽 다 끼워보겠습니다. 예. 네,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아주 밀착감이 좋고요. 지금 손에 닿는, 이게 양피니까 제가 이 손이 안에 들어있잖아요. 이때 이 닿는 촉감이 너무 좋고, 예, 너무 좋습니다. 부들부들하고. 그런데 양피는 잘 찢어지거든요. 그래서 덧댐이 이렇게 있습니다. 덧댐. 예, 그나마 좀 잘 견뎌라 라는 의미로 이중 덧댐이 되어 있고요. 저는 배트를 이제 잡을 때 이 장갑을 볼 때 어떤 걸 제일 중점적으로 보냐면, 이렇게 오므리잖아요. 오므렸을 때 여기가 떠요. 요 부분이 뜨는 글러브들이 있어요. 지금도 뜨긴 뜨잖아요. 이렇게 하면 뜨는데, 이렇게 배트를 이렇게 잡았을 때 이게 붕 뜨는 느낌이 별로 없어요. 많이 없어요. 예, 굉장히 저는 그 부분, 이게 정말 고가의 글러브는 딱 접었을 때 여기가 하나도 울지 않거든요. 그 십몇만 원짜리 양피 신사용 가죽 있잖아요. 그거는 패턴이 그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딱 하면 여기가 우는 게 뜨는 게 없어요. 근데 이거는 가격 대비, 예, 딱 잡았을 때, 예, 붕붕 뜨는 게 별로 없습니다. 어떤 것들은 굉장히 심해요. 심해서 딱 이렇게만 하면 여기가 붕 떠요. 예, 그래서 밀착감이 좀 잘 안 좋은 그런 글러브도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반짝반짝 골드로, 예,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예, 골드, 노랑, 흰색. 그리고 제가 판단하기엔 이 부분, 손등 부분에 있는 건 합성피혁 같아요. 여기는 양피가 맞고요. 예, 아, 밀착감이 장난 아니네요. 자, 그러면은 다른 색깔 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네이비. 네이비. 네. 자, 다 똑같습니다. 여기 라인만, 요 스판이 들어간 부분만 이렇게 요건 네이비로 되어 있고요. 안에 안쪽은, 바닥 쪽은 똑같습니다. 일단 요거는 이제 두산 베어스라든지 NC 다이노스 좋아하시는 분들, 또 팀 유니폼이 네이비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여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급스러우면서도. 그리고 파랑도 있습니다. 파랑도 있고, 가장 무난한 검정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인기가 좋은 노랑과 그리고 요 빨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빨강도 선명한 빨강이라서 굉장히 좋고요. 예, 보시다시피 반짝반짝하고 약간 광택이 좀 납니다. 이건 광택이 없지만 빨간색은 광택이 나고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이것도 괜찮은데요? 저는 배팅 장갑을 보통 두 달에 한 번씩, 세 달에 한 번씩 교체를 합니다. 땀이 워낙 많아서. 네, 어우, 야, 이 손에 탁 들어갈 때 그 느낌 정말 좋네요. 그리고 요 빨간색은 정말 광택이 쫙 나서 약간 그 뭐지? 옛날에 울트라맨 그런 느낌? 예, 힘이 좀 느껴지는 기아 타이거즈 요즘 1위를 하고 있잖아요. 기아 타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뭐 유니폼이 빨간색이다. 그럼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게 한정 수량입니다. 저희 베이스볼엠 사이트 가시면 재고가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카톡으로 주문할 때 사이즈 색상을 먼저 말씀을 해주세요. 저희가 재고를 보고 저희가 한 5, 60개 밖에 안 들어왔거든요. 요거만 요 가격으로 가능하고요. 이게 다 소진되면 그냥 저희도 정상가 32,000원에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글러브 대신에 배팅 글러브 말씀드렸고, 요거는 이제 세일 정보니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장사, 뭐 당연히 제가 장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저 여러분들한테 지금 무료 배송에 얼마야 지금, 7,000원을 할인을 해드렸어요. 그러면은 적은 돈은 아니거든요. 배팅 장갑 치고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정보 알려드렸고, 소량 입고된 재고만 구입이 가능하시니까 요렇게 아주 좋습니다. 질감 대비 가격이 너무 좋지 않나 생각을 해보면서, 더보기 누르시면 제 카톡 아이디 있으니까 카톡 아이디로 색상, 사이즈 말씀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사이즈가 안 맞을 경우에 교환할 때는 왕복 배송비를 부담을 해 주셔야 돼요. 그거까지 말씀드리고, 그리고 보통 착용하시던 사이즈 medium, large, medium, large, X-large 세 가지 사이즈가 있거든요. 요 사이즈 그냥 비슷하게 하시면 맞으실 거예요. 저도 이제 지금은 Z 걸 끼고 있는데 거의 비슷해요, 사이즈가. 예. 아무튼 세일 정보 말씀을 드렸으니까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바로 뒤에 영상은 오일링, 오늘은 각잡기가 없어서 오일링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